육십팔 세 한인 여성 박 씨는 엘에이에서 평생을 살아왔습니다. 남편은 공장에서 묵묵히 일하며 가족을 위해 땀 흘렸고 박 씨는 집과 자녀를 돌보며 삶을 이어왔습니다. 두 사람은 미국 이민 생활이 힘들었지만 함께라서 버틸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갑작스레 세상을 떠난 뒤 박 씨는 인생의 큰 공백과 함께 생활비라는 현실적인 문제에 맞닥뜨렸습니다. 그때야 비로소 알게 된 사실이 있었습니다. 남편의 소셜연금을 통해 자신이 받을 수 있는 배우자 혜택이 있었는데 정작 남편이 살아있을 때도 또 세상을 떠난 뒤에도 그 제도를 알지 못해 수년간 수천 달러를 놓치고 살았다는 것이었습니다. 박 씨는 말합니다. 남편과 함께 있을 때는 몰랐고 남편이 떠난 뒤 알게 되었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후회만 남았다고. 이 이야기는 특별한 경우가 아닙니다. 미국에 사는 수많은 동포 시니어들이 소셜연금 제도의 세부 규정을 제대로 알지 못해 혜택을 놓치고 노후 생활에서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 중에서도 배우자 혜택은 몰라서 손해보는 경우가 대표적입니다. 이 제도는 분명히 존재하지만 신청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지급되지 않습니다. 결국 정보를 모르는 이들이 피해자가 되는 구조입니다. 첫 번째 사례, 뉴욕 칠십오 세 김씨 아내의 후회. 뉴욕에 사는 칠십오 세 김씨 부부는 평생 가게를 운영했습니다. 남편은 은퇴 후 소셜연금을 받기 시작했고 아내는 남편의 연금으로 생활을 꾸렸습니다. 남편이 먼저 세상을 떠난 뒤 아내는 남은 연금만 바라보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몇 년 뒤에야 알게 된 사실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남편이 받던 연금의 최대 절반까지 자신도 배우자 혜택으로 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사실을 전혀 몰라 신청하지 않았고 이미 지나간 기간에 대해서는 소급해 받을 수 없었습니다. 매달 팔백 달러가 넘는 돈이 수년간 그냥 사라진 것이었습니다. 김씨 아내는 그 돈이 있었으면 약값 걱정은 덜했을 것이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두 번째 사례, 텍사스 칠십 세 이혼 여성의 충격. 텍사스에 사는 칠십 세 이씨는 오래전에 이혼을 했습니다. 경제적으로 힘들었지만 자신의 연금만으로는 생활이 빠듯해 항상 아르바이트를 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뒤늦게 알게 된 사실은 전 배우자와 최소 십 년 이상 결혼 생활을 유지했다면 이혼했어도 배우자 혜택을 신청할 수 있었다는 점이었습니다. 전 배우자의 소셜연금 기록을 기준으로 최대 절반까지 받을 수 있었는데 이 씨는 이 제도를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주변 지인의 이야기를 통해 알게 되었을 때는 이미 몇 년이 지난 뒤였고 역시나 소급 적용은 되지 않았습니다. 이 씨는 내가 그동안 왜 고생했는지 억울하다며 말문을 잇지 못했습니다. 세 번째 사례, 시카고 육십칠 세 부부의 안타까운 선택. 시카고에 사는 육십칠 세 정씨 부부는 은퇴 후 연금을 받으며 조용히 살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먼저 신청해 연금을 수령했지만 아내는 자신의 기록으로는 충분한 수령액이 나오지 않아 신청을 미루었습니다.
그러나 남편의 기록을 바탕으로 배우자 혜택을 신청할 수 있다는 사실을 전혀 몰랐습니다. 만약 알았다면 남편 연금의 절반에 해당하는 추가 금액을 매달 받을 수 있었는데 단순히 무지로 인해 그 기회를 놓쳤습니다. 몇 년 뒤 주변 사람들에게 듣고 알아봤지만 이미 신청하지 않은 기간은 받을 수 없다는 답변만 돌아왔습니다. 정 씨 아내는 그 몇 년 동안 우리가 아낀다고 약을 줄이고 생활비를 줄였는데 그 돈이 있었다면 훨씬 나았을 것이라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소셜연금 배우자 혜택, 왜 놓치는가? 이렇게 실제 사례를 보면 배우자 혜택이 존재하는데도 많은 시니어들이 받지 못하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제도에 대한 정보 부족입니다. 소셜연금 제도는 복잡하고 정부가 적극적으로 알려주지 않습니다. 자동으로 지급되는 것도 아니어서 본인이 직접 신청해야 합니다. 둘째, 오해 때문입니다. 일부는 배우자가 이미 연금을 받고 있으면 자신은 못 받는다고 생각하거나 이혼했으니 자격이 없다고 단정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전 배우자와 십 년 이상 결혼했다면 이혼 후에도 혜택을 신청할 수 있고 현재 배우자가 살아있거나 이미 사망했어도 규정에 따라 신청이 가능합니다. 셋째, 문화적 요인입니다. 많은 동포 시니어들이 영어 장벽 때문에 관련 서류를 읽기 어렵고 세무사나 변호사에게 문의하기도 꺼립니다. 결국 알아야 할 정보를 모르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배우자 혜택의 구체적 조건. 배우자 혜택은 기본적으로 결혼 기간이 최소 십 년 이상이어야 합니다. 현 배우자든 전 배우자든 이 조건이 충족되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배우자 혜택으로 받을 수 있는 금액은 남편이나 아내가 받는 소셜연금의 최대 오십 퍼센트입니다. 단, 본인의 소셜연금 기록에서 받을 금액이 더 크다면 배우자 혜택 대신 본인 연금을 받게 됩니다. 또한 배우자가 사망했을 경우에는 유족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 이 경우 최대 백 퍼센트까지 적용됩니다. 왜 신청이 중요한가? 배우자 혜택은 자동으로 지급되지 않습니다. 반드시 본인이 신청해야 하며 신청 시점 이후부터만 지급됩니다. 과거로 소급해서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제도를 모르고 지나간 기간은 영원히 사라지는 돈이 됩니다. 바로 이 점 때문에 많은 시니어들이 후회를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대비해야 하는가? 첫째, 지금이라도 자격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사회보장국 웹사이트나 상담 창구를 통해 내 연금 기록과 배우자 혜택 자격을 반드시 점검해야 합니다. 둘째, 이혼한 경우라도 결혼 기간이 십 년 이상이었다면 반드시 전 배우자의 기록을 확인해야 합니다. 당사자 몰래 확인할 수 있으며 전 배우자의 동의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셋째, 신청은 늦출수록 손해입니다. 본인이 더 늦게 신청해 연금을 이연하더라도 배우자 혜택은 이연 증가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자격이 된다면 가능한 빨리 신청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넷째, 전문가 상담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복잡한 규정과 개인 상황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수 있으므로 전문가의 조언은 필수입니다. 마무리하며 소셜연금은 은퇴자의 노후를 지탱하는 마지막 안전망입니다. 하지만 그 속에 숨어있는 배우자 혜택을 모른다면 수년간 수천 달러를 놓치고 살 수 있습니다. LA 육십팔 세 박씨의 사례처럼 남편이 세상을 떠난 뒤 뒤늦게 알게 된다면 이미 돌이킬 수 없습니다. 뉴욕, 텍사스, 시카고에서 만난 시니어들의 눈물도 같은 후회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우리는 흔히 돈을 아끼기 위해 쿠폰을 모으고 할인 정보를 찾습니다. 그런데 정작 몇만 달러의 연금을 놓치고 있다는 사실은 모른 채 지나갑니다. 배우자 혜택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단지 신청만 하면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확인하고 지금이라도 신청한다면 후회의 눈물은 피할 수 있습니다. 연금의 진실은 단순합니다. 제도를 아는 사람만이 혜택을 누리고 모르는 사람은 손해를 감수해야 합니다. 이제는 몰라서 놓치는 일이 없도록 내 삶을 지키는 지혜를 발휘해야 할 때입니다. 소셜연금 배우자 혜택, 뒤늦은 후회를 막으려면 전문가 칼럼. 소셜연금은 은퇴자의 삶을 지탱하는 가장 중요한 안전망입니다. 그런데 많은 시니어들이 가장 기본적인 제도조차 잘 알지 못해 혜택을 놓치고 뒤늦게 후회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배우자 혜택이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미국 사회보장국은 모든 자격자가 알아서 신청하기를 기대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언어 장벽, 제도의 복잡성, 잘못된 정보가 얽히면서 수많은 시니어들이 혜택을 놓치고 살고 있습니다. 이번 칼럼에서는 배우자 혜택 제도의 구조와 조건, 자주 발생하는 오해, 그리고 실제로 취해야 할 전략을 단계별로 짚어보겠습니다. 일. 배우자 혜택의 기본 구조. 배우자 혜택은 본인의 소셜연금 기록만으로는 충분한 금액을 받지 못하는 경우 배우자의 기록을 바탕으로 추가로 받을 수 있도록 마련된 제도입니다. 일반적으로 배우자가 은퇴 연령에 도달하여 연금을 받고 있거나 받을 자격이 있다면 다른 한쪽은 최대 절반까지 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남편이 매달 이천 달러를 받는다면 아내는 최대 천 달러를 배우자 혜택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이 금액은 본인의 연금 기록과 비교해 더 큰 쪽을 받게 되며 동시에 두 가지를 합쳐받는 방식은 아닙니다. 즉, 본인의 연금이 팔백 달러라면 배우자 혜택으로 이백 달러가 더해져 천 달러가 되지만 본인의 연금이 이미 천 달러 이상이라면 배우자 혜택은 의미가 없어집니다. 이. 자격요건. 배우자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몇 가지 기본 조건이 있습니다. 첫째, 최소 육십이 세 이상이어야 합니다. 다만 육십이 세에 신청하면 감액된 금액으로 지급되며 배우자의 완전 은퇴 연령 에프알에이에 맞춰 신청해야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둘째, 결혼 생활이 최소 십 년 이상이어야 합니다. 현재 배우자뿐 아니라 이혼한 전 배우자도 포함됩니다. 이혼했더라도 십 년 이상 결혼했다면 전 배우자의 기록을 기준으로 배우자 혜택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셋째, 현재 결혼 상태라면 배우자가 반드시 연금을 신청했거나 받을 자격이 있어야 합니다. 즉, 배우자가 연금을 전혀 신청하지 않은 상태라면 본인도 혜택을 받을 수 없습니다. 삼. 사망 후의 유족 혜택. 배우자 혜택과 혼동하기 쉬운 것이 유족 혜택입니다. 배우자가 사망한 경우 생존한 배우자는 사망자의 연금액을 최대 백 퍼센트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이때도 신청 시점이 중요합니다. 완전 은퇴 연령에 신청해야 최대 금액을 받을 수 있고 더 일찍 신청하면 금액이 줄어듭니다. 유족 혜택의 장점은 본인의 연금 기록과 유족 혜택 중 더 큰 것을 선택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남편이나 아내가 먼저 세상을 떠났다면 반드시 유족 혜택을 확인해야 합니다. 사. 자주 발생하는 오해. 첫 번째 오해는 이혼한 경우 자격이 없다는 생각입니다. 사실은 전 배우자와 십 년 이상 결혼했다면 이혼했어도 신청할 수 있고 전 배우자가 재혼했더라도 내 권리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두 번째 오해는 자동으로 지급된다고 믿는 것입니다. 실제로는 본인이 직접 신청해야 하며 신청하지 않은 기간은 소급해서 받을 수 없습니다. 이는 가장 큰 손실로 이어집니다. 세 번째 오해는 배우자 혜택이 본인의 연금과 더해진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앞서 설명했듯이 두 가지를 합쳐서 받는 것이 아니라 본인의 연금 기록이 기준이 되고 부족한 부분만 채워져 최대 오십 퍼센트에 도달하는 구조입니다. 오. 전략 일. 신청 시점 조율. 배우자 혜택은 본인의 연금을 이연한다고 해서 늘어나지 않습니다. 따라서 자격이 된다면 가능한 빨리 신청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반대로 본인의 연금은 신청 시기를 늦출수록 증가하기 때문에 두 가지를 조합해 최적의 시기를 선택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본인 연금은 칠십 세까지 늦춰 최대 금액을 확보하고 배우자 혜택은 육십이 세부터 신청해 생활비를 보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장기적으로는 더 큰 총액을 받을 수 있습니다. 육. 전략 이. 이혼 후 혜택 활용. 이혼했더라도 십 년 이상 결혼 생활을 유지했다면 전 배우자의 기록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때 전 배우자의 동의는 필요하지 않고 전 배우자가 재혼했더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단 본인이 재혼했다면 현재 배우자의 기록을 기준으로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혼 상태라면 반드시 내 자격을 확인해 두어야 합니다. 칠. 전략 삼. 유족 혜택과의 조합. 배우자가 세상을 떠난 경우 유족 혜택이 더 큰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는 본인의 연금과 유족 혜택을 비교해 더 유리한 쪽을 선택해야 합니다. 어떤 경우에는 유족 혜택을 먼저 받고 나중에 본인의 연금을 더 큰 금액으로 전환하는 방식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하면 평생 받을 수 있는 금액이 달라집니다.
팔. 전략 사. 전문가 상담과 사전 준비. 배우자 혜택은 규정이 단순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각자의 상황에 따라 크게 달라집니다. 나이, 소득, 결혼기간, 배우자의 연금 신청 여부 등 변수가 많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전문가 상담을 통해 내 상황에 맞는 최적의 방법을 찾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신청은 직접 하지 않으면 시작되지 않으므로 나이와 상황을 고려해 반드시 계획적으로 신청해야 합니다. 구. 마무리 후회는 막을 수 있다. 배우자 혜택은 수십 년 함께 살아온 배우자의 노동과 희생이 담긴 권리입니다. 그런데 이 권리를 몰라서 놓친다면 그것은 단순한 행정착오가 아니라 노후 삶의 질을 좌우하는 치명적인 손실이 됩니다. LA 육십팔 세 아내처럼 남편이 세상을 떠난 뒤 뒤늦게 알게 되어도 이미 지나간 시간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뉴욕의 칠십오 세 아내, 텍사스의 칠십 세 이혼 여성, 시카고의 육십칠 세 부부처럼 누구나 같은 후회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글을 읽고 있는 순간부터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내 연금 기록과 배우자 혜택 자격을 확인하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신청 전략을 세우십시오. 지금이라도 시작하면 후회는 막을 수 있습니다. 배우자 혜택의 진실은 단순합니다. 알면 얻고 모르면 잃는다는 것입니다. 그 선택은 바로 우리 자신에게 달려 있습니다.